안녕. 죄송한데요. 진짜로 제가 다 지웠거든요? 무슨 근데도 41분밖에 안 되네요. 아, 진짜. 어쨌든 오늘은 저녁 공부 브이로그. 그렇게 저녁은 아니지만 공부 브이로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벌써 안 나오는 거. 이건 배속을 빨리빨리 할 거라서 어디 있는지만 보여주고 바로바로 넘길게요. 제가 공부책이 3개이긴 한데 오늘은 1개만 찍고 2개 공부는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언제까지 넘겨야 되는데. 어머어머. 제 점수를 보지 말아주세요. 오늘은 여기랑 여기 하는 날이네요. 8점 문제네요 오늘. 파이팅해서 풀고 올게요. <clears throat> 다 했거든요. 다 했는데 나는 다 했는데 마이크가 이건가? 다 했거든요. 먼저 이렇게 두 페이지랑 그리고 이렇게 두 페이지가 끝났습니다. 이게 틀렸다가요. 뭔가 아닌 것 같아서 지웠습니다. 다른 거 이따가 할 거고, 그럼 이때까지 채알 공부 한 개만 했지만 공부 저녁 공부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안녕. 아, 근데 공부 2개 더 남았어요. 하지만 쉬운 거기 때문에 나머지는 일찍 끝나요. 안녕. 어렵다.